google 크롬 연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google 크롬 다운로드 위치 변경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크롬 브라우저에서 컴퓨터나 다른 기기로 파일이나 이미지를 다운로드하면 파일이 기본 다운로드 위치에 저장됩니다. google 크롬을 실행합니다. 추가 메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설정을 클릭합니다. 다운로드를 선택합니다. 변경을 클릭합니다. 다음 파일을 저장할 위치를 선택합니다. 다운로드 위치가 변경된 위치로 표시됩니다. 각 다운로드별로 저장 위치를 선택하려면 다운로드 전에 각 파일의 저장 위치 확인을 사용 활성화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나 해내셨습니다. google 공인교육 전문가 양성을 위한 무료 배포 자료입니다. 큐알코드를 스캔하세요.